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거리가 많이 나가면서도 공을 똑바로 잘 보낼 수 있는 팔로우 스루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작 내가 똑바로 못 보냈네. 삐. 지난번 편에는 제가 백스윙을 이제 기준을 정해드렸잖아요. 백스윙에 뭐 어떤 식으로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 기준을 정해드렸는데, 오늘은 그 좋은 백스윙에 좋은 다운스윙이 나올 수 있게 다운스윙을 좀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독학하시는 분들께서는 기준이 필요해요. 내가 연습장에서 올바르게 할 수 있는 기준. 그 기준이 없으면 연습은 하지만 시간이 많이 날아갈 수 있다. 자, 제가 지난번 편에서 말씀드린 백스윙은 왼쪽 손으로 좀 빼줘서 손이 돌아가지 않는 선에서 배꼽 사이를 유지하고 그립 끝과 공간을 유지해서 왼손으로 올렸다가 오른발 지나갈 때쯤 힌지를 넣어준다 였죠? 그럼 여기서부터 다운스윙의 시작은 먼저 벨트 버클이 살짝 공으로 깔짝 돌아보세요. 깔짝 깔짝 돌고 배꼽도 깔짝 돌고, 그리고 나서 그립 끝이 공으로 한번 깔짝. 이렇게 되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나올 거예요. 피니시까지는 못 가고 이 모든 게 다 반 딱 잘라놓고 오른쪽에서 돼야 돼요. 오른쪽에서. 그럼 오른쪽에서 해놨으니까 이젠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아, 맞다. 저번에 그 댓글에 힌지를 걸었으면 힌지를 유지한 상태로 내려오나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유지하면서 <laughs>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백스윙 올라가면 다운스윙 때 벨트 버클 살짝 공, 그랬을 때 왼발 압력 들어가죠. 지난번 편에 알려드렸어요, 한번. 그리고 나서 명치 가고 팔 깔짝. 여기까지 했죠.
근데 지난번 레슨에서 보면 다운스윙 시작하실 때 그냥 하체를 먼저 밀어놓고 이제 좀 때리는 식으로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 설명했었죠.
네. 근데 지금처럼 하면 오히려 미는 동작이 빠진 건 아닌가요? 왼쪽으로 가서 쳐야 된다라고 이해를 했는데 그냥 쳐버리는 게 아닌지 지금처럼 하면.
아, 오케이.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 지난번 편에는 약간 하체를 살짝 밀어서 먼저 밀어서 이제 기울기를 좀 만들어주고 공간 확보를 한 상태에서 쳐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거는, 그 영상은 드라이버를 올려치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인에서 아웃으로 옆에서 치지 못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최고의 내가 봤을 때 연습 방법이고, 그게 되신 분들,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방금 알려드린 벨트 버클을 약간 왼발 압력을 주면서 공으로 살짝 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정면 영상 보면 어떻죠? 살짝 빠져있죠.
그러면 여기서 옆으로 들어올 수 있고, 만약에 근데 이렇게 해서 약간 좀 깎이고 슬라이스가 난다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올라가면 다운스윙 때 왼쪽 힙부터 살짝 밀고 벨트 버클, 명치 살짝, 그립 끝 살짝.
그러면 어차피 두 개 다 왼쪽으로 가는 건데 이제 다운스윙에 대한 문제가 옆에서 못 치시거나 올라가는 걸 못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가 좀 심해지는 거고, 아, 벨트 버클을 돌리기만 해도 왼쪽은 가진다.
그치. 그치. 예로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다운스윙 때 힙을 안 밀어요. 전 밀면 애초에 약간 하체가 먼저 리드가 되기 때문에 밀리는 느낌을 알기 때문에 얘를 밀어버리는 순간 과한 인아웃이 많이 나와, 나는. 그러면 훅이 좀 나는 많이 나. 그렇게 되면. 뭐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그럼 이제 다운스윙, 제가 여기까지 알려줘야 됐잖아요. 여기서부터 피니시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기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릴 건데, 제가 다운스윙 스타트를 벨트 버클 살짝, 뭐든지 깔짝이에요. 저는 깔짝 돌려놓고 명치 깔짝 돌려놓고 딱 정면 봤을 때 그때 채가 그립 끝까지 공을 깔짝 쳐버리면 가속이 붙잖아요. 그러면 팔로스루까지는 어떻게 보면 자동 완성이에요. 자동 완성인데 분명히 자동 완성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는 가겠지만 어떤 모양으로 가서 어떻게 스피드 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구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왼팔을 들고 우측으로 돌고 이 상태에서 살짝 숙였을 때 헤드가 페이스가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죠? 약간 바닥 보는 이미지가 맞다고 했죠. 그쵸? 근데 여기서 그러면 반대도 마찬가지죠. 다운스윙 반대. 임팩트 때. 자, 오른팔 여기서 왼쪽으로 돌았어요. 어떻게 되죠? 여기서 숙여요. 헤드가 어떻게 되지? 그러면? 열려있네. 자, 그럼 제가 저번에 여기서 백스윙 때 왼팔로 가고 나서 힌지를 걸라고 말씀드렸죠? 반대로 여기서 오른손으로 똑바로 돌고 나서 숙였을 때 헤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열려 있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전완근만 살짝 돌려주면 로테이션이 자연스럽게 돼요. 근데 보통 여기서 돌리려고 하면 늦어요. 그럼 위에서 돼요. 위에서. 그럼 약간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다운스윙 때 깔짝깔짝 다 썼어요. 따다닥 깔짝깔짝 썼으면 왼팔의 전완근을 이 위치에서 따다닥 쓰면 거의 여기까지 오잖아요. 여기서 전완근만 슬쩍 돌리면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우리가 로테이션이 되죠.
자, 그러면 사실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전완근의 회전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공 혹은 이 팔로스루 동작을 만들려고 여기서 뭔가 돌려서 만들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늦어져요. 그래서 여기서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오른쪽. 이 손이 오른쪽 한 옆구리쯤 왔을 때 들어가야 헤드가 자연스럽게 슬쩍 로테이션이 될 수 있다. 그럼 연속 동작으로 가져갔을 때는 분명히 아까처럼 제가 말한 대로 다운스윙 때 뭔가 깔짝 썼어요. 깔짝 썼는데 여기서 어쨌든 그럼 얘네 깔짝 쓰면 어떻게 돼? 연속으로 스윙을 했을 때는 깔짝 쓰면 이미 여기 와 있잖아요. 우리가 사진으로만 탁, 탁, 탁 찍는 건 아니잖아요. 실제 스윙할 때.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어떤 이미지냐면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은 이미지는 올라갔으면 여기서 벨트 버클 살짝, 배꼽 살짝, 왼쪽 공 바라보게 살짝, 돌면 안 돼요. 돌면 로테이션 못 해요. 깔짝, 그럼 그립도 깔짝 하자마자 전완근 돌리면 돼요. 자꾸 우측으로 가는 거야. <laughs> 이 모든 게 단 0.01초 만에 거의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바로 따다닥 이어서 하세요. 뭔가 배꼽 돌렸으니까 명치 돌리고 그리고 끄도고 늦어요, 늦어요. 실제 스윙에 적용을 못 시켜요. 항상 여러분들께서 그 거울 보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가 의미가 없어요. 공 칠 때는 정말 순간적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항상 얘기했던 거, 힘을 길게 쓰지 마라. 힘에 쓰는 구간은 굉장히 짧아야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깔짝깔짝깔짝. 올라가면 저 여기서 끝나요, 거의 스윙. <laughs> 여기서 끝나요. 여기까지 모든 걸 다 만들어 놔야 돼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근데 여기서 다 만들어 놓고 힘을 따다닥 썼으니까 팔로스루가 갈 수밖에 없고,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안 되시는 분들한테 제가 기준점을 조금 잡아드린 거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하나 있어요. 제가 만약에 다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방금 따다다닥 짧게 짧게 하체부터 순서에 맞춰서 오고 왼손 전완근 살짝 돌리고 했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요. 예를 들어서 너무 빨리 써버리면 공이 보통 왼쪽으로 가요. 왜? 팔로스루 보여드리면, 자, 제가 아까 기준을 잡아드렸죠. 팔로스루 때 보통 치고 나서 왼팔이 돌아갈 거 아니에요. 전완근을 돌려서. 그랬을 때 헤드가 딱 이 모양 보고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아까 백스윙 때 나왔던 거 그대로.
어때요? 근데 여기서 내가 전완근이 많이 돌아갔어요. 그럼 덜 돌려야 될까요? 아니죠. 왜? 이 돌아가는 양은 얼마나 돌고 왼팔이 전완근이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이 돌아가는 양이 달라요. 내 몸을 많이 돌려놓고 왼팔이 전완근을 돌아가려고 그러면 안 돌아가요. 반대로 시작하자마자 몸 잡아놓고 전완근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요. 이걸 매번 내가 돌리면서 양을 조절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여기서 이 정도 돌아가면 되고요. 이렇게 있으면 보통 약간의 열림 혹은 슬라이스가 날 수 있고, 너무 바닥 보기 하면 닿겠죠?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측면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서 체크해보세요. 그러면 와, 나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네? 보일 거예요, 여러분. 자, 그렇게 되면 팔로우 스루 때 헤드가 전완근이 많이 돌아가서 많이 돌아가 있는 분들은 몸을 살짝만 더 돌려주고 왼팔에 전완근이 들어가면 되겠죠? 반대로 헤드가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내 몸을 조금 덜 돌려야 돼요, 칠 때. 그냥 아예 안 돌리는 거는 우리가 힘을 못 써요. 깔짝, 그 깔짝을 더 짧게, 더 짧게, 더 짧게 전완근. 그리고 전완근이 많이 돌아가서 훅이 나시는 분들은, 헤드가 많이 돌아가서 이렇게 로테이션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몸을 깔짝보단 조금 더 돌려놓고, 기준을 잡아드리면 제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공 위치, 자, 볼의 위치 오른쪽에 하나, 공 기준으로 왼쪽에 하나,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자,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올라가면 이 앞쪽 면 자체가 이 공을 바라보게 하고 바로 돌려버려요, 그냥. 그러면 오히려 몸과 팔의 이런 시퀀스 순서가 잘 맞을 거고요. 약간 훅이 좀 많이 나요. 손이 많이 돌아가서인지 훅이 많이 나요. 그러면 공 왼쪽에 있는 이 공, 이 중앙에 있는 우리가 치고자 하는 공보다 왼쪽에 공을 놓고 저기까지만 쓰고 전완근 턴. 이 앞쪽 면이 저 왼쪽까지 보고 전완근 턴. 하지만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요. 여기서 벗어나서 아, 여기 보고 때려야지, 여기 보고 때려야지 하면은 이제 거리를 못 내는 건 물론이고 방향까지 계속 틀어질 수 있다. 기준은 딱 이 안에서 결정돼야 돼요. 몸이. 내가 여길 보고 전완근 돌릴 건지, 공 보고 전완근 돌릴 건지, 이 왼쪽에 있는 공 보고 전완근 돌릴 건지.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이 오른쪽을 깔짝 보면서 전완근을 돌려볼게요. 공이 어떻게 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나가면, 나가면 이렇게.
왼쪽으로 지금 좀 도는 양이 살짝 많죠. 네. 그리고 여길 바라보고 전완근을 돌리면 클럽 패스가, 이 헤드가 조금 더 제가 여길 바라봤으니까 이쪽으로 돼요. in에서 아웃 쪽. 그쵸? 그러면 이제 훅이 좀 과하다, 인아웃이 과하다 하시는 분들은 인아웃이 좀 많이 나오겠죠. 반대로 이번에는 이 왼쪽 공까지 이 앞쪽 면이 살짝 바라보고 왼손의 전완근을 써볼게요. 어떻게 가냐 보면, 그쵸, 오른쪽으로 좀 많이 휘죠. 특히 드라이버라 더 심해요. 그러면 이제 저는 공을 바라보게 하고 칠 거예요. 앞쪽 면이 공 깔짝, 그립 끝 공, 그리고 왼팔 전완근. 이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 이렇게. 오케이. 구질이 바뀌었나? 페이드성이 나오네. 자, 제가 이렇게 기준을 잡아드렸어요. 왜 팔로우스루까지만 알려드렸냐면 몸이 얼마나 돌고 전완근이 어떻게 돌아갔을 때 피니쉬는 웬만하면 거기에 따라 달라져요. 피니쉬는 이 모든 이 스윙에서 나오는 결과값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피니쉬를 교정해서 다운스윙과 뭐 백스윙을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오늘 여기까지 알려드리면 피니쉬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다. 혹은 자꾸 여기서 끊긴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팔을 살짝 더 그냥 넘겨버려요. 전완근을 회전시키면서 이렇게 접어버리면 피니쉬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아이언도 접목을 시키면 돼요. 근데 아이언은 살짝 더 채가 짧아서 빨리 오기 때문에 바로 공 뒤나 혹은 좀 더 이 공이 왼쪽까지 가도 돼요. 전 실제로는 아이언 칠 땐 조금 더 이 왼쪽 방향을 이 앞쪽 면이 바라보게 하고 전완근을 팡 털어버리고, 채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더 그게 심해지겠죠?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테니까 억지로 손을 더 돌리고 덜 돌리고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